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밥 먹고 초콜릿 엄청나게 많이 먹고 젤리도 많이 먹고 게임도 많이 하고 그냥 쉬었습니다. 이게 저의 월요일을 지내는 방법인가 봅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좋은 아침, 좋은 점심, 좋은 저녁, 좋은 밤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끝.